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285장 찬송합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마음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마음 다 바쳐서 영광의 주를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그날부터 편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17장 12절에서 19절까지입니다. 12절에서 19절 한 번 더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한 사람의 나병 환자만이 예수님께 와서 감사를 표했다. 그에게 예수님은 그 구원을 선포하시죠. 예수에게 나왔던 한 사람의 나병 환자. 예수님께 나온 이 한 사람에게만 그 질병의 치료만이 아니라 영혼의 구원까지 허락되는 이 사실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께 와야, 예수를 믿어야만 구원을 얻는다. 예수께 오지 않는 한 구원은 없다. 예수 믿어야만 구원을 받고 예수를 믿지 않으면 구원을 얻지 못한다는, 말하자면 성경이 말하는 이 배타성입니다. 하나님은 구원을 예수를 통해서만 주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 내려와서 사랑과 믿음으로 우리를 끌어안으시는 그 방법, 십자가의 죽음으로 밖에는 구원하지 않겠다. 이것이 하나님의 의지이며 기독교가 배타성을 가지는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리하신 겁니다. 예수를 믿었으니까 이제 나는 주를 위해서만 살겠다. 예수 외에는 나는 어떤 것으로도 만족하지 않겠다. 이게 우리의 마땅하고 정당한 감사이며 그 고백이 됩니다. 그러나 이 고백이 다른 또 한편의 이런 그 결론으로 가면 좀 곤란합니다. 내가 예수를 믿었다는 것에 대한 그 감격과 그 감사가 그 배타성으로 받은 기독교 신앙이 그 배타적인 자랑으로 간다든지 그 상대와의 비교해서 나의 우월감을 갖는 쪽으로 가면 곤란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을 가지게 되면서 어떤 시험에 잘 걸리느냐 하면 예수 믿은 건 다행이다. 그래서 나는 거기에 대한 어떤 보답이나 그렇게 살아야 하는 내 인생에 내 편에서의 이런 희생을 감수하겠다 하는 그런 태도죠. 그러니까 세상 것은 주를 위해서 포기하고 희생하겠다. 말하자면 어떤 예수를 내가 믿는 것이 나의 희생으로 가능하게 된 것처럼 생각하는 금욕적인 신앙으로 가려고 하는 그런 그릇된 이해입니다. 이건 우리가 신앙의 본질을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은 그 구원을 해서 너에게 무엇을 받아내야 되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에 자꾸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 예수께서 우리에게 친구를 위하여 하는 그런 표현으로 우리를 무슨 혈연관계나 어떤 이해관계와 다른 친구로 우리를 상대하시는 내용이 자주 등장하는 이유가 그런 겁니다. 무슨 이해관계가 있는 게 아니죠. 저 친구를 만나서 무슨 도움을 받고 저 친구가 내 삶에 무슨 이익이 되니까가 아니라 이유가 없죠. 그저 좋은 겁니다. 어려서부터 묶였고 그래서 알게 됐고 그렇게 세월을 지내온 것이 어떤 이유도 조건도 무엇을 얻어내려고 하는 계산도 없이 그 관계 자체가 좋은 것이 돼버리는 그 친구 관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격으로 마치 친구와 같이 그렇게 우리를 상대하신다 하는 것이죠. 우리를 통해서 뭘 얻어내겠다. 그건 하나님에게 없는 겁니다. 요한복음 요한일서 5장 4절 5절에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우리로 세상을 이기는 자라고 합니다. 그 세상을 이기는 우리의 힘은 믿음이고 우리 그 믿음의 내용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다. 그 예수로 우리는 세상을 이긴다. 그런 것이죠. 그 예수를 믿는다는 것. 예수께서 내 인생의 구주가 되셔서 나를 친구로 대하시는 이 사실, 기가 막힌 역사. 여기에 우리 승리, 우리의 운명이 걸려 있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누구신가 하는 것을 아는 것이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는 것이 무엇이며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뜻이 무엇이냐에 대한 이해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 나를 부르셨다는 것은 예수 안에서의 부르심이다. 그렇게 나를 무슨 조건이나 이유 없이 나를 향하여 가지는 하나님의 진심은 그저 나를 사랑하신 아버지의 뜻이었다. 그게 어떤 희생도 불구하고 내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였다. 그것을 아는 게 무엇이냐? 구체적으로 이해하는 게 무엇이냐? 그게 믿음이다. 이런 것이죠. 그 믿음을 가지면 우리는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된다. 그 믿음이 가지는 힘입니다. 말하자면 이런 겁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게 되면 하나님이 나의 운명이 되고 나의 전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 관계 속에서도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당신은 나의 운명이 되었습니다. 너는 나의 기쁨이야. 너는 나의 자랑이야. 그러는 것이죠. 무슨 이 관계에서 유효한 무슨 그 이익을 얻기 때문이 아닙니다. 기계적 그런 관계에서 나오는 것도 아닙니다. 무슨 법칙이나 개념의 문제도 아닙니다. 구원을 얻는 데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써먹으려고 구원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은 우리 모두 알고 있습니다. 능력이나 이해관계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지 않으셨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걸 우리가 어떻게 아느냐? 우리가 만들어낸 결과는 아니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받은 구원이며 그것을 아는 것이 믿음이죠. 이게 그 고린도전서 1장 30절 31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은 우리에게 지혜이고 의로움이고 거룩함이고 구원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자체가 그렇다고요. 그러니까 구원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예수님 앞에 나와서 감사함으로 고침받은 정도로 구원을 이야기하기는 그건 너무 빈약한 겁니다. 거기서 그칠 수 없는 것이죠. 병고침 정도로가 아니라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가 누구인지 아는 자리로 가는 겁니다. 이게 지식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누구신가 그 예수를 통해서 증거되는 것이죠. 예수를 통해서 확인시키신 하나님 자신, 그걸 보게 된 겁니다. 그걸 알게 된 것이고 그걸 이해하게 된 것이 바로 우리 구원의 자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에 이런 섬김과 희생, 이런 게 마땅히 요구됩니다. 그게 왜 중요하냐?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덕목이 하나님이 우리를 대하신 이 하나님의 성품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마땅히 요구되는 것이며 우리 신앙은 섬김과 희생으로 그렇게 나타나야 그게 바른 신앙의 표가 되기도 하는 것이죠. 힘에 굴복되어 마지못해서 하는 일이 아니라 섬기고 희생하는 일이 우리에게 신앙의 삶에 마땅히 드러나야 된다. 왜 그러느냐? 주께서 우리를 친구로 대해 주셔서 우리에게 무슨 조건이나 이유나 결과에 대한 보상을 기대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희생하시고 섬겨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삶의 관계들 말입니다. 그게 다 이 관계 속에 있다고 하는 것이죠. 저 사람을 통해서 내가 무슨 이익을 얻어야, 그래야 저 사람은 나에게 유용한 사람이 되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내가 굳이 가까이 할 필요가 없는 사람으로 그렇게 구별하지 않는, 그게 무엇입니까? 그게 희생이죠. 섬김이며 사랑이죠. 친구 사이에 너는 잘났고 나는 못났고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 관계로 하나님이 우리를 묶어주셨고 그렇게 우리도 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말하자면 예수를 믿는 자의 배타성입니다. 그 배타성을 이렇게 확인하는 것이죠. 이게 우선되는 것이 예수 믿는 자에게 허락된 그 구원의 내용인 것입니다. 예수가 아니고서는 이런 것들이 요구되는 것이 없습니다. 무슨 사회 정의니 무슨 신념이니 도덕이니 대인이 하는 것들이 그게 무슨 대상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개념이며 그 인격적인 무슨 대상으로 쓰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무슨 신뢰라는 말을, 사랑이라는 것을 쓸 수가 없습니다. 왜? 대상이 인격을 가지고 있지 않는데 무슨 이런 말을 쓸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신앙의 놀라운 점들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렇게 요구하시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그런 요구입니다. 그 요구를 우리가 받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 안에서 사랑과 헌신과 희생하는 것들. 그게 왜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이며, 그럼 그것이 나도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이 하나님이 나를 부담스럽게 하시는 것이냐, 나를 힘으로 누르는 것이냐, 아니다 이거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는 요구는 그 율법이 우리를 억제하거나 통제하려고 하는 이유나 목적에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하심으로 우리를 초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 하나님의 성품의 그 귀한 그 희생과 섬김과 그 사랑의 자리로 우리를 초대하시는 것이죠. 우리 인생을 대우하시는 것입니다. 영광의 자리로 불러주시는 것이죠. 이걸 누구만 할 수 있다? 예수를 믿어야만 이 영광의 자리에 갈 수 있다 하는 거예요. 이 한 명의 문둥병자만 예수께 와서 이걸 하는 거죠. 감사를 하는 것이죠. 예수를 모르면, 예수께 나오지 않으면 이 기회를 놓치는 겁니다. 이런 영광된 삶을 알지도 못하는 것이죠. 그저 무엇이 전부입니까? 병 낫는 것이 전부가 돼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한 사람의 이 나병 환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치려고 하는 것, 꼭 하려고 하시는 성경의 말씀. 병 낫는 것으로 너의 인생이 전부여서는 안 된다. 그 얘기 하시는 것이죠. 예수를 만나서 병이 낫게 되었고, 그리고 나가서 열심히 살다가 행복하게 죽었다. 이것이 인생의 노트가 돼서는 안 되고, 예수를 알게 되고 예수를 믿게 되어 여전히 세상 속에서 살았지만 그때부터는 하나님이 내 인생에 동행하셔서 나의 삶이 거룩하게 되었고, 희생과 섬김과 사랑과 이런 것들이 나의 인생의 내용을 채우게 되었습니다. 나의 인생은 그렇게 소금이 되고 빛이 되고 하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것이 우리를 설명하는 노트가 되어야지.
지금 그 이야기입니다. 우리 인생에 무엇을 채우며 무엇이 우리의 내용을 가지고 있는가? 네, 감사합니다. 감사하며 삽니다. 그래서 마땅히 주님께서 초대하신 그 영광의 자리, 그 기회를 알아 거룩하게 영광스럽게 주님을 믿으며 삽니다. 예수를 믿게 된 것, 예수를 알게 된 것, 예수님은 나의 구원이시며 나의 기쁨이시며 나의 운명이십니다. 이것이 지금 한 사람의 나병 환자가 예수님 앞에 감사하는 그 감사의 모든 내용이 되는 것이죠. 우리는 보상을 받은 자들입니다. 예수로 보상을 받은 자들이죠. 그러니 그 인생에, 우리 인생에 넉넉한 마음으로 너무 큰 것을, 너무 많은 것을 받아서 하나님 인생의 작은 불편함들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내게 있는 것, 내게 남은 것, 주님이 나의 운명으로 그 주님 앞에 나의 이 충만함을 감사로만 표현할 뿐입니다. 그게 우리에게 남아있어야죠. 그 인생입니다. 예수께서 우리 안에 계십니다. 우리를, 나는 너를 위하여 나의 전부를 주었다. 너는 그럴 가치가 있기 때문이다. 그 이유는 내가 너를 사랑했다고 하는, 내가 너를 지금도 사랑한다는, 너를 위하여 눈물 나도록 너를 애타하며 너를 사랑하는 나의 이 마음이 너를 위하여 죽게 했고 지금도 너를 위해서 기도하는 나의 이유란다. 그게 주님이 우리를 대하여 하시는 말이죠. 거기서 무엇이요? 무엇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그것만 우리에게 남는 것이죠. 그 감사가 여러분의 인생을 오늘 하루를 넘치게 하고 가득하게 하고 충만하게 하고 오늘도 웃을 수 있게 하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받은 것이 얼마나 큰 것인지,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는 이 사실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이 사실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확인시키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알게 하심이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인생을 감사로 가득 채우고 주께서 우리를 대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사랑하고 희생하고 헌신할 수 있는 감사한 인생만이 누릴 수 있는 축복의 삶을 우리 인생 모든 시간 속에 채워넣는 복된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추운 열기 가운데 사랑하는 성도들 다치지 않게 해주시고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